<clears throat> 제가 이 선교대회에 이게 아마 네 번째 선교사 대회에 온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올 때에 한 2달 전인가 우리 그 김정환 그 선교사께서 저에게 그 무슨 뭐야 이게 <clears throat> 뭐라 그러죠? 카카오 방을 이렇게 하나 몇 개인가 열어줬어요. 그래서 이제 오래간만에 그렇게 보는 가운데 참 이 대회가 선교지에서 25년 이상 된 선교사들이 모인다는 이런 거 들을 때, 아, 이거 노장들이 다 모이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저는 선교지에 37년간 있었습니다마는 이 중에는 저보다도 벌써 오래 선교지에 계신 분들도 아마 몇 번 되는 줄 알아요. 그래, 우리 선교 운동이 지금 오늘이 이 시간이 바로 저희들이 태국에 도착한 지 꼭 60년이 되는 시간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때는 그저 우리 가족 혼자서 선교지에 간다고 생각하는데 오늘 60년이 지난 이때에 2만 7천 명이나 되는 분들이 이 세상 모든 것을 다 덮고 있다는 이런 생각을 해보고, 그 중에 오늘 처음에 시작할 때는 한 700명 되면 좋겠다고 그러는데 제가 한번 확인을 해보니까 근 1000명이 오셨대요, 여기에. 그러니까 뭐라고 그럴까요? 이거 저 노장들이 이렇게 25년 넘은 분들이 이렇게 많이 오셨는데 아직도 여기 참석하지 못한 사람들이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게 지금 60년 동안에 참 세상 모든 데를 다 덮어서 복음 전파로 우리를 막 갖다가 뿌려놓은 이런 것을 생각할 때에 너무너무나 여러분들이 참 자랑스럽고 존경하고 와, 이 영어로 말하는 게 아마 가장 그 salute you, I salute you. 그 여러분을 참 장하고 훌륭하십니다. 여기 이렇게 모여서. 그런데 제가 한 가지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 이 한국 교회의 선교 운동이 이 역사 가운데 아주 색다른 어떤 공헌을 한 게 있습니다. 그게 뭔가 하면은 60년 전에 갈 때에 이제 두 사람이 시작을 한 겁니다. 오늘 2만 7천 명이나 있다는 거. 근데 태국에 한번 너무 덥기 때문에 그 커피 하우스 같은 거 이거 모퉁이에 있는데 거길 들어갔습니다. 제 아내하고 둘이. 그럴 때 거기에 주인이 우리가 딴 말을 하니까 자기 말이 하지 않으니까 당신들 어디서 왔느냐 물어봐요. 그래서 저희들 어디서 왔는지 한번 대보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뭐라는가, 제 아내 보고는 한국 사람들도 일본 여자인 줄 아는 사람들이 많아요. 일본에서 왔느냐고 말이에요. 그래. 고개를 흔들면 아니라고. 그럼 대만에서 왔느냐고. 아니라고. 그럼 홍콩에서 왔느냐고. 아니라고. 싱가포르에서 왔느냐고. 아니라고. 그러면 상하이에서 왔느냐? 아니. 그 중에 하나지 어디 또 다른 나라가 있겠느냐고 말이야. 정말 알고 싶으냐? 그래 내가 뭐라고 그러는가 하면 나는 하늘나라의 백성이다. 그러니까 이 아주 조금 아주 좋지 않게 생각을 해요. 정말 알고 싶으냐? 나는 세계의 시민이다. 성을 내더라고요. 그래서 마지막에 얘기를 나는 한국에서 왔다. 한국 사람 본 적이 없는 사람이란 말이에요. 이만큼 한국이 이 알려지지 않은 그런 나라에서 선교를 왜 왔느냐? 내가 선교하러 왔다 그랬더니 그 백인들이나 하는 거지 우리는 우리의 좋은 종교가 있는데 당신이 뭘 하려고 서양 종교를 가져오느냐? 우리가 다 양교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랬는데 60년 오늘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쓰셔서 세계를 덮게 170나라 나갔다니까 거의 유엔에 관계되는 모든 나라에 가 있는 형입니다. 이런 나라로 지금 하나님께서 쓰시고 있는 것을 생각할 때 너무나 감사하고 또 너무나 여러분들이 다 자랑스럽습니다. 또 한 가지 얘기를 하고 싶은 것은 뭐인가 하면 이제는 그렇게 세상을 덮는 이때까지 200여 년 동안의 선교가 다 서양 종교를 가지고 와서 백인들의 종교라고 생각했는데 우리를 하나님께서 써서 이게 세계 모든 지구를 덮어야 하는 그런 종교라고 하는 것을 실제로 demonstrate 할 수 있는 그런 지위까지 오게 했으니 참 우리가 다 같이 하나님께 감사해야 될 일인 줄 압니다. 둘째로 이제 이 또 한 가지 뭔가 하면 우리가 이 선교를 시작할 때에 우리의 per capita income이 그때 63불이라는 통계를 제가 봤습니다. 근데 태국에 가니까 그때 벌써 필리핀하고 태국이 아시아에서 일본 나라고는 가장 앞섰는데 200달러가 훨씬 넘어요. 이때까지 선교가 부자, 문명된 나라, 백인들이 야만인들에게 하는 거로 생각했는데 우리 선교는 세계에서 꼴찌로 두 번째인가 된다고 그렇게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때. 그런데 우리보다 잘 사는 곳에 오히려 가서, 그래, 이게 아주 과거에 있던 역사를 바꿔난 이런 의미에서 한국 선교라는 게 이 세계 선교 운동에 얼마나 큰 공헌을 했는지 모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얘기를 할 거는, 우리가 이제 우리의 선교는 참 성경에 쓰여져 있는 근거해 있는 그런 선교와 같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말은 뭐인가 하면은 너희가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모든 세상에 가서 이제 모든 사람을 제자를 삼으라 하는 것이 예수님의 마지막 명령인데, 성경에 볼 것 같으면 꼭 그렇게 시작이 되었습니다. 성령을 먼저 받고 권능을 얻은 후에 선교를 시작했습니다. 우리 역사가 아까도 여기 그 미국 여기 부총장께서 와서 한국의 평양의 부흥, 이 부흥이 된 후에 기록해 볼 것 같으면은 이제 두 가지 참 신기한 일이 생겼습니다. 무슨 말을 이것이 미국 사람들이 쓴 그 영어를 이제 보니까 그 후에 생긴 한 말이 있는데 뭐라고 그랬는가 하면 날연보라는 말이 나와요. 연보라고 옛날에 그랬습니다. 저희 어렸을 때도 다 연보라고 그랬지 헌김이라고 그러지 않았어요. 그래. 나를 바친다, 날연보라고 그랬단 말이에요. 그 무슨 말인가 하면 돈도 없고 그렇지만은 하루를 바친다는 그 얘기입니다. 이렇게 하루를 바쳐서 전도한 사람들 숫자가 그 미국 그 기록에 볼 거면 10만 명이 넘었다고 그럽니다. 그 부흥에서 나온 후에. 그것이 곧 우리들이 곧 또 뭘 하는가 하면 그 같은 해에 제주도에 가서 제주도에 선교사를 보낸 거, 그 몇 해 후에는 중국에 선교를 보낸 것, 성령의 강림과 능력을 얻은 교회가, 예, 알겠습니다. 자, 이거 너무 길다고 그러는데 내가 이거를 마지막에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우리가 앞으로 세계 선교에 공헌할 수 있는 거는 어디를 가든지 우리를 통하여서 우리가 가서 전도하는 모든 데서는 성령의 참 체험을, 성령의 임하심을 체험하는 이러한 선교가 돼서 그 선교 받은 나라가 선교를 다른 데 가서 우리들처럼 많이 할 수 있게 돼서 오히려 우리한테 와서 지금 침체되어 있는 우리를 활발하게 만들어주는 이런 운동으로 전개돼 나갈 때에 정말 세상은 성령 받은 그런 선교사들이 가서 다 바꿔놓을 수 있는, 이것이 앞으로 오늘과 같이 <laughs> 우리를 백인의 종교에서 세계 종교를 만들어 주는데 성령 받은 운동이 전 세계를 덮을 수 있는 이런 선교로서 우리가 발전해 나갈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